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죠.
우리가 아직 구호가 이거 입이 안 맞았어.
재밌게.
어떻게 정해야 돼?
오! 락! 가라!
그걸로 하자.
오!
오! 라! 가라!
한 번만 다시.
쑥스럽다. 좀 편해요?
예, 많이 신경 썼어요.
난 편해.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
아, 그래?
이런 거 올려도 돼.
아, 그래?
이거 어때, 이거? 아, 욕 먹을 것 같은데?
뭐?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음악을 그 사랑해주는 팬들하고 공유를 하는 데래. 그래서 그 팬이랑 아티스트가 여기서 팬미팅도 하면서 음악 얘기도 하면서 그런 거 있잖아.
어, 요즘엔 영화든 뭐 어떤 거든 미리 크라우드 펀딩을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음악도 음악도 그렇게 같은 건데 근데
음. 어, 음악도 그런 방법으로 이게 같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이치현을 위해서 투자를 해주십시오.
여, 여보세요 아저씨 잠깐만 계셔보세요.
저를 위해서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 크라우드 펀, 딩자까지 하는 건 좀 싫어.
펀딩. 아, 펀. 아, 그래.
크라우드 펀 해주시면
아, 그 그건데. 안녕하세요, 내 친구들. 아, 나는 튤립사랑이라는 노래 부른 가수 최성수예요.
어, 이걸 봐. 이런 이치현이가 되겠어요? 너 알아? 나 열네 장 낸 사람이야.
어, 나도 그래.
너 몇 장이야?
나 열한 장.
일단 세 장이 딸리잖아.
뭐?
그런 나름대로 사연이 있는 앨, 앨범을 두 장을 가져왔어요, 저는. 이거는 이 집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팔십, 이게 몇 년이지? 팔십삼 년 뭐 요때쯤 되는 앨범이에요. 요게 저예요. 진짜 말랐어. 이때 막 오십일 킬로그램.
그래도 당신만이 히트곡 있네.
이때 당신만이를 내놨는데도 알려지지도 않았었어. 이거 너 이거 왜 이거 지금 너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어, 야, 여기 명곡 있다. 공군가.
<laughs> 옛날에는 이 건전가요가 하나씩 엘피에 꼭 들어가야 됐어요.
오,
그 다음에 이 음반은 사실은 굉장히 사연이 많은 음반입니다. 저한테는. 이게 사 집인데 이 음반으로 시작해서 콘서트를 시작했고 몇천 회를 했죠. 하다 보니까 추억의 밤, 다가기 전에가 히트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서 팔십육 년도에 사랑의 슬픔이 빵 떴다는 얘기 해.
맞아.
아유, 뭐야 나 이거, 이거 잘못 가져온 거 아니야? 누드가 있는 이거?
작품 같잖아.
너는 참 네 마음이 은큼하니까 별게 다 표현되는구나.
내 방에 걸려있던 그림이야, 누드.
그러니까 노래 제목이 누드가 있는 방이야?
방이란 타이틀. 그래, 누드가 있는 방이란 있어.
그런 노래 있어?
우리는 즐겼을 뿐이야. 뭐 이런, 이런 거 있어.
그렇게 했어?
이 앨범을 제가 제작을 했어요.
왜 말을 더듬니?
그런데 이 앨범을 하고 그 자켓 때문에 금지가 됐어요. 수많은 금지곡 중에서 표지 때문에 금지된 유일한 앨범이에요. 내가 하는 작업은 다르게 하고 싶어. 똑같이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우, 난 촌스러워.
뭐?
형 노래 중에서 이게 조, 좋아하는 노래가 뭐, 뭐예요 여기?
난 다가기 전에라는 노래가 진짜 고생을 너무 해서 그런지 몰라도
뭐 그거 좋지 이게. 이 형들 공연 때 보면 다가기 전에 부르면 전부 다 팬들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아, 저 노래가 진짜 좋은 노래구나 하는 생각.
그때
아, 기타.
어디서 작품이 나오냐 이게 또. 아, 이게 진정 내가 친 기타란 말인가?
아, 기타 잘 쳐.
이게 팔십사 년도에 녹음했.
다가기 전에
다 까기 전에 또 그랬지 뭐. 까버린다 진짜.
마 다가기 전에 너무 좋아. 어, 어 이거 봐. 이게 누드가 있는 방인 거야. 아, 야, 좋잖아.
노래 안 나온다?
뭐라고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군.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겠어.
얘는 하는 짓거리가 왜 이?
좋, 좋대잖아.
다시 만날 수는 있겠지.
다시 만날 수 있겠지? 어휴. 리듬은, 리듬은 죽이는데
아, 첨, 첨단이요, 첨단. 멜로 다 해서.
해후가 들어있는 음반이 몇 집이야?
이 집이요.
나 그 해후란 노래가 제일 탐나는.
나는 형 노래 중에 사랑의 슬픔은 꼭 내 노래 같거든.
해후가 내 노래 같아 난.
어, 그래? 바꿔, 바꿔서 할까?
바꾸자. 이 기회에 바꿔버리자.
바꿀까? 아, 그거 저작권이, 저작료가 그게 좀 더 나오는데.
겨울이면 이거 무섭게 나와.
아, 그래?
하늘엔 흰 <laughs>
그래?
근데 뭐 그걸 들려달라는 소리 같기도 하고.
그래?
기타가 있어야지.
다 준비해놓고.
어디서 많이 본 기타인데?
그러게.
튜닝해 빨리 해. F키, F키, F키.
해볼까?
나가봐.
다시 처음부터.
둘, 셋, 넷.
네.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 창문을 두드리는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근데 이 노래를 이치현 씨는요 진짜 결혼식 축가로 불렀대요. 미치 세상에 그걸 해달라는 사람이나 해준 사람이나.
아니, 아니, 고,
근데 결론은 어떻게 된지 알아요? 삼 개월에 깨졌대요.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런데도 해달래서 그 부분의 가사를 되게 흐지부지했어. 이 밤이 지나면 사랑치 않는 사람에게로 이렇게 했어. 그때 그렇게 했는데 삼 개월 만에 이혼하더라.
아, 그러니까 그런 사연도 있고 녹음을 잘해야 될 것 같아.
완전히 정말.
녹음 가자. 가자. 이제 가야 돼. 잠깐 녹음하고 올게요.
안녕.
가자. 아,
나는 가네 원치 않은 사람.
사랑치 않는 사람에게로.
오락가락.
가라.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창문을 열고 내어다보니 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케이크. 그 누가 두고 갔나 나는 안에 서글픈 나의 사랑이여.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원치 않는 사람에게로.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가네 그대 아닌 사람에게로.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사랑치 않는 사람에게로. 마지막 단 한 번만 그대 모습 보게 하여 주오 사랑아. 아픈 내 마음도 모르는 채 멀리서 들려오는 무정한 새벽 종소리, 행여나 아쉬움에 그리움에 그대 모습 보일까 창밖을 내어다봐도 이미 사라져버린 그 모습 어디서나 찾을 수 없어. 남겨진 웨딩케이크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 흘리네. 남겨진 웨딩케이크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 흘리네. 음.
자, 지금부터
해? 적어?
아우, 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이씨, 어우, 나도 걱정돼 미칠 것 같아.
커피 한 잔을 하면서 듣기 좋은 음악.
본인
됐어, 돌려.
아니, 이 첫 번, 첫 번째는 잘못 썼어.
여보세요.
아,
예쁜 척 하지 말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즈 보컬리스트 웅산입니다. 여기 유사랑도 있어요.
이야, 인기가 목소리가 좋다고 난리야, 전부들.
아, 어느 분이요?
여기 작가분들이.
나도 성수 오빠야.
아니, 성,
아, 성수 오빠
음,
야, 야, 얘는,
안녕하세요.
어우, 좋아.
얘는 지금 적이야, 나하고 시합이야. 힌트를 내가 줄게. 항상 나한테 제일 좋아한다는 노래 있었잖아.
아, 오빠 노래 중에서요?
뭐 그것도 좋고 뭐.
어,
그럼 하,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볼까?
사랑의 슬픔.
슬픔. 그거 봐, 이거 맞췄지. 이건 정말
하늘에는 눈이 내리고.
그건 내가 좋다 그랬잖아.
제가 그 노래를 리메이크 할 거예요.
아니야, 웅산이가 항상 좋다고 그래서 내가 되게 속으로 웅산이가 콘서트 할 때 하는 거 듣고 이야, 이 노래 너무 좋다 했던.
네. My Heart Belongs to Daddy.
아, 그건 아니고 또 하나 있어.
한 번, 끝, 끝이야. 한 번 끝이 끝이야.
모든 곡을 다 좋아해요.
아니 아니 아니야. 다, 다 좋아하는데.
한국 노래예요?
아,
아니 아니야. 팝인데 블루스 계통이야.
네.
한 번 얘기하면 끝이야.
조용히 해 너.
나 방해해야 돼. 둘이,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I Put a Spell on You.
거봐. 두 번이면 땡!
아니 이거 기회가 없는 거야?
어, 그럼 두 번은 위에 그거
쑥대머리.
<laughs> 쑥대머리.
빼. 쑥대머리.
쑥대머리.
어, 요 땡땡. 아래.
아니 무슨 블루스.
자, 자, 됐어. 여보세요.
아, 무슨 블, 아, 쿡 아일랜드 블루스.
아니, 아니야.
오케이. 오, 오빠가 잘 부른다고 생각하는 곡이 뭐 있어? 팝송하고.
오빠가 잘 부르, 팝송 중에서요?
응.
아, 아, 기억이 안 나요.
헤이, 꿈이라고 잊었나?
뭔지
오빠 곡 중에 그 다음에 좋아하는 곡이 뭐야?
당신, 당신만이.
당신만이,
아, 그거 안 적었다. <laughs> 히트곡이 많아서 콘서트 때 많이 부르던 내 노래하고.
당신만이. 아바비 가, 가타리
아, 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세우스.
나탈리.
나탈리 맞췄어.
내가 가르쳐줬다 이거 세상에.
라라라라라.
응.
삼, 이,
끝에 레드 들어가.
그리, 그리움이 뭐 이런 거.
일. 네, 끝났습니다.
음.
네, 오빠.
와, 다음에.
이기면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오늘 잠깐이지만 반가웠습니다.
음.
이치현 오빠랑 최성수 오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네.
그래. 음.
고마워.
네.
야, 그렇게 모르냐?
아이씨.
어, 상우야.
네.
어, 이제 스피커폰이다 이거. 음.
아, 그래요?
어, 치현이 형 옆에 있다.
안녕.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어, 그래.
어, 그래.
<laughs>
너 알다시피 내가
형, 이게 지금 뭔데?
어, 두 글자 노래 알지?
지금 뭐, 지금 뭐 하는 건데?
그 제목 얘기를 하라고.
방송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 방송이요 지금 이게.
아, 그래요?
아, 따라라라.
이거 야, 멜로디를 얘기하면 어떻게?
멜로디 얘기하면 대본에 맞추지.
그럼 나랑 이러면 나 한 거 없어.
어, 그래. 아까도 형도 했잖아. 따라리라라라 했잖아. 따라라.
난나
야, 이거 멜 그냥 하지 마 이제.
그렇지, 난나. 그거 있지 않냐? 또 두, 두 곡.
애호하고 동행.
그렇지, 동행도 있지. 그러니까 커피 마실 때 얘는 알잖아.
어, 어, 어.
아, 야, 당신은
둘이 내기하는 거예요?
어, 내기하는 거야.
누구시길래?
그럼 나한테도 뭐 떨어지는 게 있어야지 내가
<laughs>
어, 너, 어, 그래, 너, 밥, 밥, 어, 야, 이제 두 곡, 두
맞추지.
밥 갖고 되냐 그게?
곡 됐고, 하림의 노래 너 아니야? 어?
하, 하, 하림?
괜찮습니다.
어.
하림은 닭이지.
그렇지.
그 하림닭이 맛있어.
어?
맞아, 맛있어.
어, 맛있어.
어.
토종닭도 아닌데 괜찮아.
어, 그, 야, 악동 뮤지션이 요즘, 요즘 나오는, 어,
악동 뮤지션의 이별을 이- 어떻게 이별하나요? 아닌데, 방송.
땡. <laughs>
악동 뮤지션 알지? 빨리 옆에서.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요?
하, 잠깐만, 잠깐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사랑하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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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는 없어.
땡.
맞았어. 그 다음에,
뭘 맞아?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사랑하겠어요?
어, 마, 맞았어. 여, 어, 야, 하림 노래는 모르냐?
하림은 모르겠는데. 하림은 닭만 알아.
야, 그럼,
상우야, 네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내 노래는 뭐니? 시간 그래.
누구? 치현이요?
아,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다가기 전에 너무 좋아해.
그렇지.
거봐, 여기 답이 나와. 난 두 개 다 맞췄어 이거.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아야. 후후.
어, 그래.
사랑한다고
야,
야, 진짜 노래
말아요.
야, 눈.
잘한다 얘.
어, 야, 다음에, 다음에 저 오락가락 너도 꼭 좀
고맙다 야.
그래.
나와라.
같이 하자.
형, 네, 너, 너무 반갑고요. 우리 성수 형님하고 치현 형님 시작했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우리 자주 봬요. 너무 좋아요. 예,
고마워.
오케이, 고마워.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음.
지금
자, 정확히 봐. 이거 지금 판단 잘 해줘야 돼요.
왜?
네.
성수가 어떤 짓을 했는지. 너, 다 녹화돼 있어.
나는 까, 까타리 해줬다,
얘 멜로디?
어,
까타리.
아니, 그거는
세 문제씩 맞춰서 동점입니다. 일단은. 근데 그 최성수 선배님의 게스트이신 이상우 선배님께서 다가기 전에를 맞추셨어요. 그래서 이치현 선배님이
일로 탄 거야.
아,
나갔다, 올라갔어.
이기신 걸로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우후!
아, 아까 웅산 이거 안 했었어?
<laughs> 이거 안 했어.
오늘 벌칙은 최성수 선배님께서
성수야. <laughs> 너한테 어울리는 거다. 이 대국밥 드리자.
아, 뒤로 뒤로.
어?
아, 이게 앞으로, 너 앞으로 파닥거리냐?
아, 이거 아니야? 어. <laughs> 하림닭.
일로 와.
하림닭이라.
어, 이거 탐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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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링 쓰시고요.
아유, 예뻐 예뻐 예뻐.
흥분돼요. 오늘 오락가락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좋아.
그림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해요.
왜 거기서 그 노래가 이 노래하고 어울린다고. 아이씨, 나 갈래.
왜? 좋은 노래를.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한다고.
나갈 데가 없다, 나갈 데가. 끝! 오락가락.